<laughs> 유리병, 화약약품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다. 금바? The gold is 금은 화학작용에서 자유로운 물질이 있어요. 그덕분에 다양한 실험에 사용되는데... 왓? 몇 방울 흘린 모양이건 유리병을 옮기다가 그랬겠지. 이거를 조금... 가져가면 되지 않나? 냄새를 잘 맡는 녀석. 아 똥개 데려와야 되네 또. 아 톱이 데려와야 되네. 자 일단 조사를 전부 한 다음에 데려 보자. 식물학 서적. This student I will take your coton. A phonograph used for Yes, this is quite a modern. 식물에 대한 견해. 식물들의 의사소통은 오랫동안 중요치 않다고 생각했다. 위험을 감지했을 경우 화학신호를 통해 의사를 전달할 수 있는 식물을 발견했다. 으잉? 응? 아 확실히 뭔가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죽은건데 는뭘더 알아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필연에 사용하는 책상이로군. 우리 집과 비슷한 걸. Only this one is kept in good order. 정리는 절대 했지만 말이지. 셜록홈즈는 정리 안 한다고 지금 까는 거지? Such masks are warm, 독성물질을 다룰 경우에는 사용하는 방독면. 자 불타버린 보호 장비가 여기서 가져갔다는 얘기가 되겠지? 아까 불타버린 보호 장비가 하나 있었잖아, 그죠? 아 이런. 씨. 아니, 제일 싫어, 이게. 진짜, 극혐, 극혐. 개극혐. 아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응? 어? 아 이게 되는구나. 오케이. 됐어. 오픈. 가물쇠 뭐, 그클 뭐, 그무서 그건 뭐, 그건 에 관한 보 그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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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이것 봐라. 일단 마틴 레미 씨가 어 책임감 없는 아들에게 맡기지 말고 나에게 이 식물을 맡겨라라고 경영권 인계 허가서를 지금 요구하는 상황에 요구하는 그 편지였습니다. 엄청난 시. a l b e r t Locker. 화이트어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어떻 아, 이었 어떻게 하 아, 이거 하지? 아, 이거 어떻하 이거 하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게지 아, 이군사관학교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훌륭한 성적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해군 사관학교에 진학할 수 없게 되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부친이신 몬테기던 씨께서 큐어링립 기왕... 식물원의 관리직을 맡기고 싶다고 의사 표현. 음. 아 이거는 아버지가 안 된다고 한 거네. 아들이 빡이 쳤구만. Miss White's locker. A 아, draft of the letter that. 어, 아, 떨리는 핑크들 주체하지 못하고 이렇게 편집했습니다. 학비가 임대료가 비싼 것 비싸게 혼자 힘으로 겪어야 서로 나트 학비 때문에 학업을 포기할 만큼 딸 자식 가들. 가돼만... 야, 얘또 뭐지? 이 등골 브레이커는 뭐지? 미친 거 아닌가? 학비 때문에 학업을 포기해 야 하는 딸 자식을 가만 놔둘 만큼 매정한 가시... 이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뭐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웃음> <웃음> 듀얼이... 얘왜 이렇게 가난하다면서 뭐가 이렇게 많어? 명품 손가방이라 가족이 보낸 편지 편지 받고 놀랐다. 우리의 연락을 끊고 살아간 지도 수년이 지났는데 돈을 달라고 말할 생각이 들더냐? 대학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알 길이 없었건만 이제 와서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고? 네 친구들처럼 상류층 집안이 아니었던 가족을 부끄러웠던 게 아니었더냐? 우리들이 대단할 걸 없는 사람들이면 맞다만 집안에서만큼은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겠느니? 우리들이 내 상사인 몬테규던 씨에게 알랑거릴 만큼 호락호락한 사람들이 아니란다. 부탁은 거절하마. 막아라 결국 전부 네가 자초한 일이구나. 야, 딸 자식 그래도 잘 키우려고 했네. 최근 들어 지정적인 문제 때문에 심려가 크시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봉착한 문제는? 저는 부유한 집안 출신이 끄면 담는 알버트가 친구끼리 뭘 편지를 있다 이로써? 자, 일단 새로운 가설이 생겼어 아, 이거랑 상관없잖아 중독사... 어라? 아니네? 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이 그지 같은 거 그거. 아저씨, 또 다른 정보를 내나봐요. Mr. h m i s h was someone from your family connected with Kew g 없습니다. 이쪽 종사자, <목소리가> 저뿐이에요. 어... 이고 걸렸네 당대 최고의 식물학자였다 평생을 원장님과 함께 했다 사진을 찍던 건 12살 무렵 원장님과는 친밀한 사이셨습니까 그럴 리가요. 식물원 확장권으로 협력했을 뿐입니다 식물원은 아버지의 작품입니다. 원장님은 주색이나 잡을러 다니셨죠 원장님이 협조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런 셈입니다. 이외에 풀칠할 정도의 재정지원만 해줬을 뿐이죠 그런데 뻔뻔하게 식물원의 원장 자리를 꾀차하더군요 f a m e 초아버 나머지 명성을 가로채는 일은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흉상 t 상그 골독품 말이군요. 흉무스럽게그지 없는 물건이죠. 어쩌다가 저기까지 옮겨졌을까요? 글쎄요. 원래부터 거기 있었겠죠. 개소리 할래? 부서진 석상 조각이 보이는데. 자꾸 구라쳐요 You a recovered a fragment of the bust i the colonial collection room. Really? Oh, well, o e h e it? ought to have been removed during the cleanup. This room is so small. 자꾸 뿌린 어, 음. 짓 하는데. 글쎄요. 원장님이 지시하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계속 물어보실 요량이십니까? 상조각은제 소관이 아닙니다. evidently. Thank you, m shall... 자, 마틴 해미 씨의 분노가 알버 아니, 어 이거랑 이어지고 자이 다섯 개는 계속 안 이어졌었지? 자, 그럼 다시 아들한테. 이건 아무것도 아니겠지. 저는 해군이 되기를 꿈꿨던 모양이로군. 네, 에는 관심 있지만 그뿐입니다. 진심인가식물학에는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 아 아닌데, 너 지, 되게 구려 보이는데. And yet I know that the Royal Naval College rejected your application. Ah, you truly are as clever as they say. Yes, that's correct. 대단해, 네 것뿐이야, he did his best to ruin my plans, although I almost did succeed. But my dreams were shattered, Mr. Holmes. Thank you, young man. We should thank you, young man. So. 알버트더니 느꼈을 굴욕감이 알버트더니 야심과 맞아떨어지겠죠. 자, 몬테기더니 어, 행운이 되고자 했던 아들을 방해하고 키왕님 심을 갈리심을 남버렸들을 어... 아, 이거 동기, 동기부여가 됐단 얘기지. 일단 아들도 그 하나의 그... 용의자에 용의자 선상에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화이트 형 만나보고 집에 가서 똥강아지 데리고 오는 걸로. 어라, 여기 아니었나? 이게 어디 있었지? 어, 여, 서라, 이 어디 있었지? 빨리 스티커 내놔, 바나나! 어. <laughs> 잠만, 여기, 여기, 였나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깄다 헤이, 파이트! 넌 별거, 별거 없구 자, 그렇다면 자, 토비와 함께 연구실에서 풍기는 수상한 냄새를 쫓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직원 고모를 수색... 그럼 어떻게 되는 대한 정보, 어떻게 되는 사람들 명독식물... 저걸... 찾아... 직원 조사... 아, 저게 토비를 데리고 와야 해결이 되겠구나. 자, 서재 확인도 어차피 해야 되고... 자, 가도록 하죠. 베이커가. 아, 점점 쫄깃해져. 자, 내가 보기에는 헤이먼이랑, 아, 헤이먼 맞나? 하여튼 그, 저기 뭐야. 이 식물원을 물려받으려 하는 그 자와 아들, 그 화이트 양. 이세 명이 지금 용의자인 것 같은데, 아직 화이트 양에 대한 그, 도, 살인 동기. 그걸 찾지 못했어. 그것만 찾아내면은 세 명이 그 용의자가 이제 딱될것 같은데. <laughs> 자, 부서진 화분의 인장. 뒤뜰에서 부서진 화분에새인 인계장. 어, 왕래 식물원 인정장다나생문자는 신성이라는 뜻을 의미한다. 음... 신성. 하... That is not the one That is not the one I need 저걸 어서 확인해야 되지 That i That is 어떤 거니 That is That is not the one I need That is That is That i 어떤 거니? 아 모르겠다 That is not the uh? one I need. That is. That is not the one I need. Oh, I need. That. That is. That is. that is not the one I need. 아 신성 연구회가 따로 있구나 식물숭배를 도모하는 학술적 신성 연구회 해당 단체는 조직원들의 위대한 존재 트리완을 숭배한다 그들은 정신적인 안정을 얻고 물질주의에서 벗어나는데 가치를 두고 있으며 때문에 기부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다 here it is the divine s y n d i c there is no address here. 아까 fake한 느낌이야. 자, 토비. 가자, 토비. Come on, Toby. <laughs> We have some work for you to do. Let us go to Q Gardens. 어디야, oh, 아까? 그래, oh, dear. 자, 다시 Q 왕립 식물원으로. 자, 가서 이제 그 직원실 가갖고 밑에 떨어진 화학용품에 대해서 걔한테 조사하러 가면 될것 같아. 냄새를 잘 맡으니까. 냄새를 잘 맡는 애가 필요하다고 했었죠. Ah, is so Let us take Toby to the, to the, Toby the board. We'll we'll the to the the board he will pick up the scent of this mysterious substance. Search, Toby. Search. 어떡 바로 그냥 데리고 가버리네. 킁킁~ 야, 문 열어줘. 가자, 가자! 아 따라오고 있군. 야 홈즈는 안 따라오고 왓슨만 따라오냐 왜? <laughs> 야 홈즈 어디 갔어? 와 토비 살 디럭디럭 찐거 봐요. 개야 돼지야 이거. 어 뭔가 숨겨져 있다. Congratulations, 어, t o Now let us see what you have found. 어야 품. This is the bottle that was used in the laboratory. There is still some liquid remaining in the bottle with gold flakes. A tiny caterpillar. Not surprising to see one in a garden, but at the bottom of a bottle. Was he? Brave Toby. 잘했어 터베 아주 잘했어 자 이러면은 이거 이제 가서 조사해봐야되는거아닌가 분석? 자 다시 베이커 가려고 아 겁나게 왔다갔다네아나 돌아버리겠네. 야 이런 거는 그냥 그 마차 같은 거 타고 와서 마차 뒤에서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 마차 안 t 다 파킹 해놓고. 아니, 철도열 때는 그게 대더니왜 그때 이후로는 꼭 집에 갔다 와야 되지? 힘들게? 왜사서 고생을 하는 거지? 야, 알 수가 없네, 이거. 야, 분석이 아니라 여, 여기서, 부, 여기서 분석해야 돼. 뭔가 피곤한 작업이 될 듯한 느낌. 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볼까? 유지병이 있던 액체를 시험관으로 옮긴 다음 분사 이걸 들어서. t l 으로 e l l 야되구나 i n 서자 o 고 됐어. A colourless water-based. Quite a strong fish. Holmes? <make> oh, what are you doing? It has a bitter taste. What if it's poisonous? Did you ever see poison stored in enormous jars like that? 아무튼, 근처에 있는 의사는 있습니다. 그럼, 그게 무엇인가요? 어떤 종류의 유산소입니을해보고 합니다. 작은, 색이 없는 크리스탈. 이 없는 작은 크리스탈, 물속에서 유지될 수 있는 크리스 With a floral smell and a bitter taste. Watson, could you pass me that small bottle, please? Of course. Here you are. Holmes, do you know what it is? Wagner's reagent. i to bottle. I meant the bottle that we found. Let me add the reagent and see if there is any sediment, and then I shall tell you. I need to take a pipette. 퍼라은 <laughs> 침전물 유기물로 구성된 액체 염기가 표현돼서인지 불안정한 상태 금가루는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어스테지 호남 문의 정체는 영양제, 식물 원의 연구실에서 수산적 실험을 했던 모양이야. 음... 시약 병을 덤불 사이에 숨겨뒀고, 실험한 시선을 감추고 싶어 했을 거다. 자, 다시 식물원으로 뿅 왔으니 끄겠죠. 뭐 가만 보면 왔으니 다 아는 거 같아. 마차 있잖아. 마차 차는 안 타더라. 마차 타고 다니고, 이 새끼야. 이거. 자, 이제 할말이 있겠죠? 신성 연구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뭔 연구요? 농담 따먹깁니까? 진지하게 물어보려고 니다 개성한 이름이군요. 그런 하편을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계속 조사해보겠습니다. 자, 아들한테도 갔다보자 Tell me, have you ever heard of the Divine Syndicate? No, I cannot say orra? that I have. Thank you, young man. We shall see you again soon. Oh, 우리 위험을 감지했을 경우 에벌레가 자기를 물어뜯을 때 의사를 전달했다는 얘긴가? 그래서 에벌레를 넣어놨던 건가? 어 도통 모르겠네 이거. 어, 이거 참. 어디서부터 풀어 나가야 될지. 또다 돌아다녀 보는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개헬이다. 진짜 극혐이다. <laughs> w <laughs> 돌아다니라면 돌아다녀야지 뭐. 다시 화이트 형한테 일단 가봅시다. 자 신성 어디 한번 짓거려 봐. 너도 모른다고 하진 않겠지. 아 o 미친! 다모른데 왜? Thank you, miss. 안내가 없어. 아, 이 이름 예, 병할. 아이, 뭔 순정보를 찾아야 되는 거야, 이러면. 아, 왜 사람을 징징대게 만들어, 짜증나게. 자. 어쩔 수 없습니다. 다 뒤져보는 수밖에. 여기 이거 다 아까 조사했지? 불구덩이건뭔가이더찾아내야돼 뭔가 더 있어. 아직 내가 찾지 못한 무언가가 있어. 아, 그 창문 아까 열어봤잖아요. 아까 열어봤을 때 아무것도 아니었어.